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LOZ 나노블럭 룸시리즈 키즈룸으로 아기자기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22,000원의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우는 즐거움을 선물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고 귀여운 키즈룸을 완성해보세요. 4위입니다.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줄 하페 빵바구니 소꿉놀이 세트. 알록달록 예쁜 빵과 바구니로 소꿉놀이를 더욱 즐겁게 해보세요. 지금 바로 27,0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차량용 가습기. 쾌적한 드라이빙을 위한 필수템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은은한 LED 무드등과 필터 증정. USB 연결로 간편하게 사용하세요. 69% 할인가로 득템 기회. 2위입니다. 모디오 방한 토시 장갑. 놀라운 61% 할인. 쌀쌀한 날씨에도 완벽 방수와 기모 안감으로 따뜻하고 편안하게 라이딩을 즐기세요. 지금 바로 9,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후방카메라, 감지기 설치를 간편하게. 4핀 영상 전원 Y잭으로 깔끔한 배선과 완벽한 연결을 경험하세요. 25% 할인된 4,500원에 만나보세요.